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어제 증시가 어때요? 크게 반등을 하면서 성공했잖아요. 정말 오늘이 중요해졌습니다. 특히 강세를 이어갈지 아니면 반짝 반등이었을지, 특히 미국 증시는요 좋았는데 우리 증시도 어제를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반등 이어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장에서는요 리스크가 있는 건 맞지만 이제 좀 바닥을 좀 다져가면서 조금씩은 반등할 수 있다는 이 목소리가 좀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또 달러 인덱스 상승도 완화되는 모습이기도 하고, 또 미국의 국채 금리 상승이 그동안 좀 부담이었겠지만 이 역시도 조금씩은 안정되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물론 언제든지 시장 방향성은 또 예상치 못하는 이슈가 발생하고 또 등락을 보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좀 현명한 투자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바로 삼아알미늄 종목이죠. 관련해서 제가 장 마감 이후에 영상 좀 키게 되었는데요. 정말 길게 횡보하던 흐름이었는데 자 9월 들어오고 나서 특히 10월 접어들면서 오름세를 보였단 말이죠. 그러다가 오늘 기분 좋게 장대 양봉으로 전일 대비 무려 29%나 크게 급등하면서 오늘 마감을 했고요. 특히나 이렇게 고점을 찍었습니다. 사실 그동안 워낙 잠잠했던 종목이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크게 오른 이유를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최근의 흐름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려 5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한 거거든요. 특히 비철 금속 관련주가 강세를 보인 게 오랜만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최근에 또 특히 LG엔솔 실적과 관련해서 지금이 3분기 실적 시즌인데 바로 서프라이즈죠. 확인이 되면서 아마 오늘 LG엔솔 실적 보면 여러분 느끼는 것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걱정은 했지만 결과는 뭐였어요? 바로 서프라이즈였다는 거죠. 특히 LG엔솔이 예상대로 장기적으로 성장을 하게 된다면 당연히 삼아알미늄 여러분 성장은요 불을 보듯 뻔한 겁니다. 거의 무조건 따라간다고 봐야 되겠죠. 특히 지분 투자까지 해놓은 마당에, 그렇죠? 핵심 value chain으로 함께 갈 수밖에, 한마디로 동반 성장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 바로 삼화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러분 절대로 이 자리에 털리진 마세요. 여기에 특히 삼아알미늄, 그동안의 알루미늄 생산박이라든지 또 각종 레토르트 파우치, 또 의약품 상업 할 것 없이 여러 가지 사업을 해왔단 말이에요. 근데 최근에 2차 전지가 다시 한번 오를 기지개를 좀 펴면서 시장 업황 개선에 대한 힘입어 다시 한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이미 LIB 양극재 전체 판매 확대로 인해서 실적 호전 가능성으로 인한 강한 매수세도 들어와 있는 상태고, 특히 2차전지 산업 관련 중간재, 바로 알루미늄이죠. 대한 수요가 점점 커지고 있는 시점에서 삼아알미늄 같은 관련 업체들에게 보면 어때요? 당연히 판매가를 높일 수 있는 하나의 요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라는 점이 크게 장점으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알루미늄 박 빼놓을 수 없죠. 왜요? 전기차용 배터리 2차전지 내에서 전자가 특히 이동하고 있는 통로 역할을 하는 핵심 부품, 한마디로 빼놓을 수 없는 부품일 수 있기 때문에 이미 LG에너지솔루션과 6,951억 원 규모의 전기차용 배터리 알루미늄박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요, 핵심적인 거 말씀 좀 드릴게요. LG엔솔 지분 10% 투자, 그렇죠? 여기에 삼아알미늄 무려 7천억 부품 공급, 특히 토요타 종합상사 지분이 10% 투자, 여기 또 LG엔솔, 삼성, SK 세 곳에 2차 전지 양극박 공급 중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삼아알미늄 여러분, 그동안의 2차 전지 양극박 관련해서도 4월부터 추가적으로 계속적으로 증설을 해왔어요. 그래서 지금 4만 톤 이상 생산을 하고 있고 국내 1위 생산 업체라고 보시면 무방합니다. 특히 향후에 2차 전지 핵심 양극재 양극박 2025년도에는요. 무려 얼마가 필요한지 아세요? 47만 톤이 필요하단 말이죠. 국내 생산 다 합쳐도 10만 톤 정도니까 37만 톤이 지금 부족한 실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2차 전지 양극박 1톤 가격이 7천 달러. 당연히 여러분 앞으로 양극박 수요는 더 커지겠죠? 왜요? 양극재라든지 또 풍력이라든지 또 전기차 경량화, 가볍게 하기 위한 부분 다 사용되는 거니까 수요가 점점 많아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당장 내일 주가 볼까요? 더 크게 오를 가능성도 높아 보이고요. 결국 주식은 뭐예요 여러분? 기대감으로 가는 거고 정보는 뭐다? 바로 타이밍 싸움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기분 좋게 급등으로 마무리된 시점에서 최소 내가 삼아알미늄 종목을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다면 여러분 털리지만 마시고 내일 갭 크게 뜰 거고 더 크게 갑니다. 지금도 늦지는 않았어요. 사실 예전부터 재료들은 충분히 많았던 종목인데 사실 뭐 타점 문제죠. 올라갈 재료는 많아서 언제 올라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특히 타점 잡는 건 여러분 거래량과 함께 차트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는 원금 회복 내지는 본전 찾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특히 뭐 고점에 물려 계셨던 분들 크게 도움이 되는 보다 구체적인 그래서 매매하기 좋은 구간을 포착했는데요. 이런 종목 미리미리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죠. 앞으로 호재성 뉴스나 공시 뜨기 전에 그때 여러분 타점 잡기 정말 힘들거든요. 그때는 이걸 들어가야 돼 말아야 돼 아마 생각도 많이 드실 겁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망설이시거나 고민하지 마시고요. 오늘 잘 들어오신 것만큼 흐름 잡아가시면서 같이 대비하시면 되는 거예요. 빠르게 선택하신 것만큼 또 돈 벌 수 있는 기회니까요. 이미 확정된 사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이 부분이에요. 제가 관련 내용도 잘 올려놨으니까 그럼 미리 좀 확인해 보시고 무엇보다 늦지 않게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보여요. 왜요? 시장과는 무관하게 결국 주가 움직이는 건 이런 재료니까요.
자, 여러분 당연히 앞으로의 목표 주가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 정보 통해서 알려드린 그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대신 저한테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직접적으로 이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 줄 수밖에 없는 굉장히 큰 급등 호재라는 거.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필히 다 받아가시되, 여러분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이 투자하시는 분들마다 서로 수익률이 다른 이유가 뭐예요? 제가 그 이유에 대한 부분까지도 궁금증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 자, 앞에 보이죠? 자, 삼아알미늄 정보 무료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삼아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10월 들어와서 특별한 선물 준비를 했는데요. 이 선물 제 영상 끝에 준비했거든요. 한 번도 빠짐없이 꼭 선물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삼아알미늄 돌아오겠습니다. 주가가 오후부터 상승세를 보이면서 크게 급등으로 오늘 장 마감을 했단 말이죠. 여러분 삼아알미늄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뚫고 하락으로 바뀐 적이 한 번도 없다라는 점. 그러니까 함부로 팔고 후회하지 마시길 바라고요. 특히 역사적 신고가는요, 파는 게 아니에요. 이미 뭐 시장 자체도 어때요? 다시 한번 어제부터 시작해서 상승장으로 돌아섰습니다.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지금 왜 이렇게 오르고 있느냐? 그냥 오른 게 결코 아니다라는 거죠. 지금 비철금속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아무래도요, LG엔솔 지분 10% 투자, 여기에 7천억 이상 부품 공급, 특히 도요타 종합상사 지분 10% 투자, 여기에 LG엔솔, 삼성, SK 바로 세 곳에 걸쳐서 지금 2차전지 양극재 공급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이 삼아알미늄 여러분 2차전지 양극박은요, 국내 1위 생산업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수요가 점점 늘어나다 보니까 공급은 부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향후 2025년도까지 얼마가 필요한지 아세요? 무려 47만 톤이 필요한데 현재로서는 국내 생산 다 합쳐도 10만 톤에 불과합니다. 37만 톤이 부족한 거죠. 앞으로 이런 수요에 대한 부분 때문이라도 더 크게 시장에서는 부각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꾸준하게 뭐 2차전지뿐만 아니라 풍력이라든지 전기차, 경량화에도 계속적인 수요가 점차적으로 늘어날 것이라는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기분 좋게 이렇게 길게 횡보 뒤에 오름세를 보이면서 고점을 찍었는데, 과연 내일 또 주말인데 주가의 흐름은, 그리고 다음 주 이어진 흐름과 어떻게 흘러갈지, 계속 우상향 흐름으로 치고 갈지 반대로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시점인데 또 어떤 추가적인 이슈가 현재 남아있을까라는 부분, 그렇죠? 가뜩이나 지금 변동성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사실상 이렇게 올라도 왠지 좀 불안한 생각 드실 수는 있어요. 걱정도 되시고.
그러다 보면 당연히 마음도 흔들리잖아요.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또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지금 당장 여기서 내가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한 건데 문자를 주셨던 분들 제가 당연히 피드백을 해드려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대응 방법이겠죠. 그리고 이 주포 세력들의 움직임 살펴보면서 앞으로 나올 호재와 악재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보이죠? 삼아 알림입니다. 정보는 무료고 010-2158-1710으로 삼아라고 남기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빠르게 앞에 보이는 정보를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앞에 보이는 번호로 삼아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에 여러분 대놓고 올리겠다는 겁니다. 이 흐름 자체가 그래요. 지금 상승 길을 타고 있기 때문에 더 탄력적으로 올라갈 거고요. 확실히 좀 추세를 잡아주면서 올라갈 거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더군다나 지금처럼 여러분 다시 한번 주가를 띄울 만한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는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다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제가 약속한 대로 자 10월달 특별 선물 이제 공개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오늘 기점으로 해서 또 성투도 좀 이어가시고 무엇보다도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바로 이것으로 틀림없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정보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10월달을 맞이해서 바로 대폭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템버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바로 급등주죠. 이번에도 딱 어김없이 한 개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좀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이런 급등주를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 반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확실하게 한 개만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뭐예요? 기대와 또 수익을 충분히 또 보장할 수 있는 것만큼 이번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은 반드시 여러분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여러분 보실 때 나는 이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 특히나 어떤 종목이건 내가 팔면 이렇게 올라가고 반대로 내가 사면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또 나는 큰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특히 최소 나는 원금만큼 그리고 본전만큼은 확실하게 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자, 손절 없이 수익 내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어때요? 최근 바닥에서부터 우상향 흐름으로 이어가는 패턴을 현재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충분히 바닥권에서 바닥을 다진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크게 올라와서 고점을 찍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어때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어때요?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중에 바로 제2의 에코프로라 불릴 수 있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죠. 바닥을 다진 이후에 크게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는 바로 패턴이었습니다. 저점에서 12만 8,400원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현재 얼마예요? 무려 5개월 만에 최고 153만 9천원. 아, 여러분 정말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매수 저점에서 할수록 큰 수익을 줄 수 있다는 거 반드시 기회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핫했던 종목 중 하나가 뭐였어요? 제2의 루닛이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루닛도 여러분 어때요? 바닥을 좀 충분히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그쵸? 특히 4월 3일 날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얼마까지 올랐어요? 무려 20만원대까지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흐름도 지금은 더 올랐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굉장한 기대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여러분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어느 정도 또 믿음이 간 종목 여러분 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종목이요, 좀 더 들어가 보면 어때요? 유보율이 무려 5000%에다가 자본금도 300억, 총계 2000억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유보율이 돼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다? 그렇죠. 바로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데 이때 정말 슈팅 크게 한번 나오잖아요. 사실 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미 빠르게 바닥부터 매집을 완료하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슈팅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래서 굳이 뭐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차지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 세력들 바닥 매집 완료했고 품절주이면서 저가 기회로서 테마주, 이런 요즘에 개별 종목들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테마가 확실한 종목일수록 크게 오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집중하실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지금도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여러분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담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아직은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딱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특히 이렇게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확실한 종목, 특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 제대로 나오면 정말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여기에 또 품절주 말씀드렸죠. 물량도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애초에 뭐 주수가 많지 않다 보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중에 뭐 무증한다 발표하고 또 하는 시점에서 기사로 나중에 뉴스로 접하고 나면 이미 때는 지나갔다, 놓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뭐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 미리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특히 앞으로 여러분 시장 정말로 시끄러울 때, 주가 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셨기 때문에 남들 지금 뭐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들은 정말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알아가시라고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바로 이겁니다. 바로 지금이 대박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올해 10월 달을 주도할 수 있는 템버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엮여 있는 건 바로 이겁니다. 2차 전지로 엮여 있기도 하고 또 로봇으로도 관련주고 또 AI, 특히 요즘에 AI 굉장히 뜨고 있잖아요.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유입이 되고 있는 시점에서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하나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이 하나 급등 종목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딱 한 개로, 딱 하나로 여러분들에게 돈을 부르는 그런 대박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미 여러분 저한테 꾸준히 달마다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세요. 그쵸? 올랐을 때마다 보내주시면서 수익 났다고 보여주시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마찬가지도 굉장한 기회가 온 거고요. 제가 여러분 충분히 이렇게 소통하면서 이렇게 또 강의도 하고 있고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쵸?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소통도 하면서 충분히 기회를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죠? 010-2158-1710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저한테. 그럼 제가 바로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뭐 이미 저랑 소통하면서 받아가실 분들은 말씀드렸 제가 여러분 인증샷 보내주고 계신다니까요. 그리고 특히 이 급등 종목을 여러분 받아보시고 나서 내가 당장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부담 갖지 괜찮습니다. 저한테 편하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또 소통하면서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특히 여러분들이 이번을 좀 계기로 해서 10월만큼은 올 가을에 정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또 여러분 계좌까지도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